이중섭. 내일이 휴무야. 와, 나무가 좋다. 이게 미술관인가 보네. 이게 그거 아니야. 파인애플. 아, 바나나인가? 저분이 이중섭 씨인가? 음, 이중섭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그래야겠네. 이중섭. 이중섭. <clears throat> 잘 꾸며놨네. 이분이 고향, 이게 수국. 아, 수국이 아니구나. 음. 오, 저기 약간 초가집 같은 게 있네. 야, 저기 저 사다리 기가 막히다. 그지? 저게 이중섭 화가가 쓰시던 그 사다리인가 보다. 사다리 타기를 해야지. 짜장면인가 짬뽕인가. 그때 그 사다리 아니야? 음. 아, 여기가 이중섭 그 화가님의 거주지였다. 뭐 이런 얘기구나. 와, 여기는 다 이렇게 예전에는 그러니까 다른 데는, 아, 다른 데도 다 이랬단 얘기지. 근데 요즘은 이제 다 발전이 돼서 땅값도 오르고 막 그랬던 거지. 와, 야, 또 어떤 새끼가 여기다가 낙서해놓고 갔네. 외국인인가 봐. 그 알파벳 써인 알파벳 같아. 출입금지. 야, 약간 소똥 냄새 나는데? 문도 열려져 있네. 바로 위에 올라가면 안 되고. 여기 왜 열려져 있지? 아, 이렇게 돼 있었어? 이, 이렇게? 이게 부뚜막. 아궁이.
소의 말 이중섭. 높고 뚜렷하고 참된 숨결. 나려 나려 이제 여기에 곱게 나려 두북두북 쌓이고 철철 넘치소서. 삶은 외롭고 서글프고 그리운 것 아름답도다. 삶이 외롭고 서글프고 그리운 것인데 그게 또 아름답다. 음, 여기에 맑게 두 눈 열고 가슴 환히 헤치다. 을미년 사월 좋은 날 청, 청남현 씀. 소의 말 이중변? 아, 저기 이중섭이야? 음, 저걸 이렇게 옮겨 쓴 건가? 뭐지? 저분이 이중섭 씨인가? 음, 할아버지인가? 아, 여기 뭐 황토를 이렇게 잘 해놨네. 근데 이 불을 왜 켜놓은 거야? 아, 전기세가 무료라 그런가? 음, 그래, 괜찮다. 음, 여기서 날고 자랐, 나고 자랐다는 얘기인가 보다. 가만있어 봐. 내가 절로 가려고 그랬던데 왜 일로 갔지? 일단 문이 이렇게 되면 열려져 있다는 건가? 아, 여기 연세대 나오셨나 보네. 그 연세우유 드시네. 기가 막히신데? 음. 여기가, 여기가 뭐야? 여기가 이중섭 거리인가? 음, 뭐지 여기? 자, 됐고. 저기 뭐라고 써있다. 미술관이라고 써있네. 가보자. 아, 여기 예약 안 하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?
네.
헐.
혼자세요?
예.
아, 네. 아, 예약을 해야 되는구나. 아, 예약을 하는, 해. 아.
지금 예약 못 하신 거죠?
아니, 저는 생각도 못하고 그냥,
예, 그럼 선생님 여기 일단.
예, 예. 예약을 하고 해야지만 입장이 가능한데, 왜냐면 여기 인원 제한이 있네. 음. 네, 혼자 왔다고 말씀드리니까 이번 한 번만 어떻게 봐주셨어. 이북 칠성. 음, 잘 그린 건가, 이게? 어떻게 된 거지? 피카소 같은 그런 느낌인가? 음. 야, 이남덕. 이 복사본이잖아. 황소. 어디 봅시다.
저 삼 번이 뭐야? 문섬. 그 다음에 저게 섭섬. 어, 그 다음에 이게 서귀포 관광미항. 그 섭, 저기가 문섬. 아, 새섬은 안 보이네. 새섬은 이중섭 거리라고 어디 써있어 이상한데? 음. 제주 작가 삼백인이 하는 감성 뭐 여기 다 이중섭, 이중섭 화, 화백 그림이네.